안녕하세요. Doit 안드로이드 앱 프로그래밍. 자, 첫째 마당의 세 번째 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장에서는요, 우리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이미 설치를 했죠. 그래서 이 설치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이용해서 이제 앱을 하나 만들어 볼 겁니다. 아직 뭐 배운 게 없잖아요. 배운 게 없으니까 알고 있는 내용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한번 따라해 볼 겁니다. 따라해서 우리가 앱을 만드는 과정이 아, 이런 과정을 거쳐서 앱을 만드는구나 라고 하는 거를 전반적으로 한번 느껴볼 수 있게 그렇게 진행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잘 이해가 안 되더라도 그냥 한번 따라만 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런 형태로 하면 이런 게 실행이 되는구나를 보시면 되겠죠. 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실행을 하게 되면 이런 시작 화면이 뜨게 됩니다. 이걸 이제 시작 화면이라고 부를 수가 있고요. 저희 버전 표시가 돼 있고 저희 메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정도가 있죠. 그 중에 가장 위에 있는 스타트로 시작하는 자, 이 메뉴를 클릭을 합니다. 자, 새로운 안드로이드 프로젝트를 만들겠다라고 하는 메뉴가 되고요. 자, 그럼 이런 창이 뜹니다. 이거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만들어주는 앱은 여러분이 어떤 앱을 많이 실행해 보셨잖아요. 그러면 그 앱을 실행하면 처음에 화면이 뜨겠죠. 그걸 이제 윈도우라고 부를 수 있는데 그 화면 기반으로, 화면을 중심으로 얘가 프로그램이 동작하기 때문에 어떤 기본 화면이 처음에 자동으로 만들어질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첫 화면은 얘가 자동으로 만들어줍니다. 근데 그 첫 화면에 들어갈 내용이 어떤 것들이 들어가면 좋겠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비어있는 화면으로 그냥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empty activity라고 하고요. 이 액티비티가 화면 하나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비어있는 화면이에요 라고 하는 의미가 되고요. 자, 선택되어 있는 그대로 놔두고 그냥 넥스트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가장 위에 있는 이 입력 상자가 있겠죠. 그래서 거기에 name이라고 되어 있는데 my application이라고 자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자, hello로 바꿔봅니다. H 대문자가 되겠고요. hello라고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 package name이라고 하는 게 자동으로 이렇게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요 앞에 있는 거를 org.techtown.hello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건 안 바꿔도 상관은 없는데요. 자, 일단 이 패키지 이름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이 만드는 앱을 구분하는 구분자가 돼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이 어떤 앱을 만들든 다른 사람이 만든 앱과는 다른 이름으로 주셔야 됩니다. 근데 그거를 보통 우리가 웹사이트 구분하듯이 이런 식으로 자, 구분을 해 놓은 거예요. 자, 일단 임의로 이렇게 바꿔본 거고요. 여러분은 다른 이름으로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여러분이 만드는 어떤 프로젝트라고 하는 거는 자, 요 폴더에 저장이 될 거다. 뭐 이렇게 알려주는 겁니다. 대충 그런가 보다 생각을 하고요. 자, 지금 우리가 한 거는 요 name에다가 H 대문자로 시작하는 hello를 입력한 거밖에 없어요. 요 밑에 거는 이제 선택적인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피니시를 눌러봅니다. 자, 피니시를 누르면 자, 새로운 프로젝트라고 하는 게 만들어져요. 이 프로젝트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이 앱을 하나 만들게 되면 앱 하나당 프로젝트 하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프로젝트라고 하는 거는 처음에 만들어질 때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근데 한번 만들어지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시간이 좀 덜 걸리게 돼요. 그래서 자, 이 시간이 처음에는 좀 걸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 프로젝트 창, 자, 만들어질 때까지 조금 놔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젝트 창이 지금 다 뜨고 난 다음에 뭔가를 할 텐데 다 뜨고 난 건지 뭐 지금 뜨고 있는 과정인지 알고 싶다라고 하면 이 아래쪽을 보시면 돼요. 지금 보면 뭔가가 막 진행되고 있는 것처럼 표시가 되죠. 그러면 이게 다 끝난 다음에 여러분이 정상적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 아래쪽 화면에 뭔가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게 보이게 되죠. 그래서 아, 뭐가 진행이 되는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아직도 지금 뭔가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동작이 다 끝나면 그 다음에 우리가 자, 화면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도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지금 보면 화면의 영역이 요 아래쪽에 있는 요 영역이 있고요. 자, 요거를 이제 없애게 되면 조금 이따 이제 같이 없애볼 텐데요. 그러면 이 화면이 크게 보면 왼쪽 영역과 요 가운데 영역으로 나눠져요. 그래서 왼쪽 영역과 가운데 영역으로 나눠지고 왼쪽 영역을 프로젝트 영역이라고 부르고 자, 가운데 영역을 작업 영역이라고 부릅니다. 자, 구체적으로 다 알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이 아래 한글 같은 걸 가지고 자, 문서 같은 거 하나 만들 때 아래 한글의 모든 기능을 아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 중에 정말 필요한 기능만 가지고 좀 써보다가 더 필요한 게 있다라고 하면 찾아보면서 이렇게 다 하죠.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프로그래밍이라고 하는 게 이제 처음 시작한다라고 하더라도 일단 필요한 내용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찾아서 쓴다라는 정도 생각을 하면 이게 뭐 여기 보면 굉장히 뭐 알 수 없는 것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것들을 신경을 쓰지 않고 진행을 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자, 얘기하는 대로 앞에서 하는 대로 같이 따라 해 보시면 됩니다. 자, 아직도 진행이 되고 있네요. 얘기한 것처럼 이게 처음 프로젝트를 만들 때는 시간이 좀 걸립니다. 얘가 이제 이 여러분의 PC나 노트북에 적응하는 시간이 좀 걸리겠죠. 자, indexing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보겠습니다. 자, 지금 조금 더 진행이 되고 있네요. 자, 거의 다 진행이 됐으니까요. 자, 중지하지 않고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표시되는 게 이제 거의 끝나고 있고요. 자, 거의 끝날 때쯤 되니까 요 위쪽에 뭔가를 이제 표시를 해주게 됩니다. 아, 뭔가 좀 달라졌죠? 자, 이렇게 달라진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끝났네요. 그죠? 아래쪽에 더 이상 움직이는 게 없으니까 이제 끝난 거고요. 이 아래쪽에 있는 요 창을 줄이고 싶다라고 하면 요 아이콘을 보시면 됩니다. 오른쪽 위에 자, 여기 보면 자, 줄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죠? 하이드라고 표시가 됩니다. 갖다 놔도 보면 자, 이걸 클릭을 하면 아래쪽으로 숨게 돼요. 이 아래쪽에 보면 자, 아까 빌드라고 하는 거 이거 눌러보면 아까 그 창이 다시 뜨죠? 다시 누르면 이렇게 없어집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창을 얘가 숨겨놓은 거예요. 그래서 요 다른 창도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띄워볼 수가 있습니다. 자, 왼쪽도 마찬가지고 오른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것들이 이렇게 숨겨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 요 오른쪽에 보면 설명글이 이렇게 나오죠. 이 설명글은 굳이 볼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얘도 이렇게 요걸 눌러서 줄여 놓습니다.
자, 그럼 아까 얘기했던 대로 이 화면은 왼쪽 영역과 오른쪽 영역으로 나눠지는데 이게 사실상 작업 영역, 그래서 가운데 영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 가운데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영역 크기를 조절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이 작업 영역이라고 하는데 보면 탭이 지금 두 개가 열려 있어요. 하나는 main activity.java라고 열려 있고요. 하나는 activity main.xml이라고 열려 있습니다. activity main.xml을 클릭해 보면 자, 이렇게 뜨죠. 자, 요게 여러분의 앱의 화면이 돼요. 앱의 화면을 나중에 이제 우리가 이것을 막 수정해 가면서 앱의 화면을 직접 만들어 보기도 할 겁니다. 근데 앱의 화면이 어떤 모양으로 보일 건지를 여기서 이제 결정해 준다라고 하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창이 두 개죠. 자, 요 창이 두 개인 거는 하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거, 하나는 뭔가 겹쳐 있을 때 잘 안 보일 수 있어서 그거를 겹쳐 있는 것도 선 모양만 가지고 볼 수 있도록 만들어 주는 겁니다. 두 개 다 보는 경우는 뭐 사실 크게 많지 않고요. 자, 어쨌든 자, 이렇게 나눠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게 소스 코드라고 하는 겁니다. 요 탭에 보이고 있는 게. 자, 근데 아직까지는 이렇게 좀 복잡하게 보이지만 이걸 손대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먼저 실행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손을 댈 겁니다. 자, 실행을 먼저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실행은 어떻게 하냐? 자, 우리 에뮬레이터를 실행을 하거나 또는 실제 단말로 연결해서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에뮬레이터라고 하는 거는 실제 단말을 가상으로 만들어 준 거예요. 그래서 가상 단말이라고도 부르고 여러분의 실제 단말기하고 거의 똑같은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 단말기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른쪽 위에 보면 오른쪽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쯤에 자, 요 단말기 모양이 이렇게 있죠. 자, 요거 AVD 매니저라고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뜨게 되는데요. 클릭을 하면 자, 요런 화면이 뜹니다. 가운데 보면 Create Virtual Device, 가상 단말이라고 하는 뜻이죠. 자, Create Virtual Device라고 하는 버튼이 보이는데요. 이걸 클릭을 하면 자, 에뮬레이터를 만들기 위한 화면이 뜹니다. 자, 잘 이해가 안 되지만 어쨌든 이 화면 모양이 휴대폰 모양처럼 만들 수 있는데요. 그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선택된 그대로 그냥 넥스트 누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자, 여러분이 자, 안드로이드 OS가 굉장히 많이 바뀌어 왔어요. 근데 각각의 OS별로 여러분이 테스트하고 싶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것들을 다운로드를 해서 그 OS의 단말로 만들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실제 쓰고 있는 단말기는 그 OS가 딱 들어가 있어서 변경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에뮬레이터는 그걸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파이라고 하는 걸 기준으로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운로드를 한번 눌러볼 수 있겠죠? 그러면 얘가 다운로드를 합니다. 크기가 거의 뭐 1기가 가까이 보통 되기 때문에 얘가 시간이 좀 걸리게 됩니다. 자, 다운로드 될 때까지 좀 기다려 봅니다. 자, 다운로드가 끝났습니다. 자, 피니시를 누르면 자, 이렇게 표시가 되죠. 자, 지금 파이라고 하는 그 에뮬레이터를 만들기 위한 시스템 이미지가 다운로드가 됐다라고 하는 거고요. 이 시스템 이미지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이 이제 그 스마트폰 기계가 있으면 그 기계 위에 올라가는 가장 기본적으로 동작하는 프로그램 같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자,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넥스트 이렇게 눌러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구체적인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냥 놔두고 피니시 눌러봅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죠? 자, 그러면 이렇게 에뮬레이터가 하나 생성이 돼서 이 목록이 하나 보이게 됩니다. 오른쪽에 보면 이게 실행 버튼입니다. 이거 실행 버튼을 누르면 에뮬레이터가 실행이 됩니다. 아래쪽에 보면 여기 Starting AVD라고 뜨죠? 자, 그리고 이렇게 에뮬레이터라고 하는 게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자, 이 에뮬레이터가 실제 단말과 거의 동일한 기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얘가 일반 스마트폰 처음에 전원 켜고 시작되듯이 그렇게 실행이 됩니다. 자, 이 목록창은 이제 X 표시 눌러서 닫아주시면 되고요. 이건 실제 단말을 그대로 띄워놓은 것처럼 동작하기 때문에 이 에뮬레이터는 매번 종료했다가 다시 실행하거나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실제 단말기 연결하듯이 똑같이 해도 연결해 놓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에뮬레이터보다는 실제 단말기를 여러분이 USB 케이블 가지고서 실제 연결해서 앱을 실행해 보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야 실제 감이 있죠. 자, 우리가 실제 앱을 아, 이렇게 만들었구나라고 하는 감이 있기 때문에 훨씬 흥미를 가지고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책에서는 실제 단말기보다는 뭔가를 보여주는 게 필요하니까 일단 에뮬레이터를 가지고 진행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도 그대로 에뮬레이터를 가지고 하실 수 있고요. 얘기한 것처럼 좀 더 흥미있게 진행하고 싶다라고 하면 자, 실제 단말기 연결해서 하시면 됩니다. 실제 단말기 연결해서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책에 있으니까요. 책을 보고 그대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단말기가 이제 거의 초기화가 되고 있죠. 일단 이것도 에뮬레이터를 한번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놓고 나면 그 다음번 실행할 때부터는 이 초기화된 상태 그대로 얘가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좀 더 빨리 실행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에뮬레이터가 실행이 됐습니다. 자, 스마트폰 화면과 같죠? 근데 실제 여러분이 쓰고 있는 첫 화면하고는 약간 다릅니다. 이거는 구글에서 안드로이드라고 하는 걸 제공을 할 때 이게 기본 화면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거를 각각의 스마트폰 제조사들이 조금씩 바꾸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실행을 해봅니다. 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여기 실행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이 실행 버튼, 런이라고 하는 실행 버튼을 클릭을 하면, 자, 지금 우리가 에뮬레이터가 있거나 또는 실제 단말기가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면 그게 여기 보이게 됩니다. 에뮬레이터 54라고 이렇게 떠 있죠. 그러면 자, 요거를 선택해서 실행을 하면 됩니다. 자, 지금 일단 오프라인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자, 에뮬레이터 쪽에 오프라인이라고 떠 있게 되면 다시 요 에뮬레이터 목록을 띄우고요. 자, 여기에 보면 자, 요 아래쪽 메뉴가 있죠. Wipe data라고 하면 기존 데이터를 다 삭제를 합니다. Yes 한번 누르고요. 그 다음에 Cold Boot Now라고 해서 다시 에뮬레이터를 초기화해서 다시 한번 실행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에뮬레이터가 다시 실행이 되고 있죠. 자, 요거는 일단 다시 종료를 하고요. 자, 에뮬레이터가 다시 실행될 때까지 조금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뮬레이터가 다시 실행이 됐고요. 자, 다시 실행 버튼 한번 눌러봅니다. 그래도 오프라인이라고 나와 있죠. 자, 이 오프라인이라고 나와 있으면 자, 다시 자, 이제 작업 관리자 한번 띄워볼까요? 작업 관리자를 한번 띄워보고요.
자, 그 현상이 이제 지속되고 있는 상태죠. 그럼 작업 관리자를 띄우고 여기 보면 이 adb.exe라고 하는 파일이 있습니다. 이거를 선택하고 작업 끝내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작업이 종료가 됐는데 저 adb라고 하는 게 자, 실제로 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와 이 에뮬레이터를 연결해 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disconnected라고 놨는데 그 다음에 unauthorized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이 이제 이 단말에서 이 실제 단말 연결할 때 나오는 내용과 같습니다. 그래서 설정에 들어가 보시면 되는데요. 자, 설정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저기 요 에뮬레이터 안에서 자, settings 한번 들어가 보고요. 자, settings라고 하는 거 안에 들어가서 보면 자, 맨 밑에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 보이죠? 자, 시스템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에서 자, about emulated device 여기 있네요. 자, 여기 한번 들어가 봅니다. 그러면 자, 단말기에 대한 정보가 있습니다. 여러분 실제 단말에도 이런 정보가 보이죠? 그 중에 이제 build number라고 있어요. build number를 여러 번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 번 클릭하게 되면 자, 개발자 옵션이라고 하는 게 새로 보이게 됩니다. 클릭했죠? 그 다음에 다시 back으로 이렇게 나가보면 자, 그러면 자, 여기 시스템 이렇게 있죠? 자, 여기 다시 또 back으로 나가 봅니다. 자, 여기에 들어가 보면 시스템 다시 들어가 볼까요? 네, 시스템 안에서 Advanced라고 하는 거 보일 겁니다. Advanced 이렇게 가서 보면 Developer Option이라고 하는 게 보이죠? Developer Options에 가서 보면 자, 여기 밑에 쭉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USB 디버깅이라고 하는 게 보입니다. USB 디버깅이라고 하는 게 USB 케이블 연결해서 개발자가 사용할 때의 얘기고요. 자, 이거를 이제 꺼놓으니까 이렇게 보이게 되죠. 자, 이거를 켜면 자, 요거를 허용할 거냐가 뜨게 됩니다. OK를 누르고요. 자, 그러면 얘를 이제 허용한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이 허용한 상태로 이제 연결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해도 지금 여기 보면 unauthorized라고 해서 자, 여기 승인하는 dialog 창이 떠야 되거든요. 그게 계속 안 뜨면 이 우리 시스템 이미지라고 하는 거를 다른 걸로 변경해서 실행을 해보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종료를 하고요. 자, 여기 이렇게 보이죠? 자, 그러면 cancel 눌러서 다시 나가고요. 자, 여기에 요 목록으로 가서 자, 기존에 만들었던 거를 delete해서 일단 삭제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새로 하나 만들어 보죠. 새로 하나 만들어 보는데 우리 next 눌러서 갈 때 여기 보면 구글 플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라고 하는 거 말고 다른 걸 선택할 수 있는데요. x86 images라고 하는데 가서 자, 지금 Pi라고 하는 거에 구글 플레이 말고 구글 APIs라고 하는 게 있네요. 그 다음에 대부분이 요즘에 x86 64, 64비트를 쓰기 때문에 x86 64라고 ABI 항목이 된 거 요거를 다운로드를 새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ccept, Next. 그래서 다운로드가 끝나면 얘를 선택을 해서 이걸로 새로 하나 생성을 해보도록 하죠.
자, 다운로드가 끝났고요. Finish 누르고 자, 요 지금 새로 다운로드 받은 걸 선택한 상태로 Next Finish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새로 이 에뮬레이터를 실행을 해보면 되겠네요. 자, 여기에 실행 버튼을 클릭을 해서 자, 에뮬레이터를 실행을 해봅니다. 자, 우리 구글 플레이라고 하는 걸로 되어 있는 아까 그 에뮬레이터에서도 아까 우리 개발자 옵션이라고 하는 거, Developer Options 안에 들어가서 USB 디버깅 다시 체크했죠. 근데 그 USB 디버깅 밑에 보면 Revoke라고 하는 메뉴 있어요. 자, 그걸로 설정을 해서 자, 구글 플레이라고 하는 에뮬레이터에서도 자, 우리 아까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일단 안 되는 상황들을 우리가 같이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일단 에뮬레이터 실행을 했는데 오프라인으로 계속 나와요, 잘 안 돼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를 지금 우리 같이 한번 해봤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지금 얘기한 것처럼 아예 에뮬레이터를 만들 때 그 ABI라고 하는 거를 다른 걸로 지금 선택해서 가는 방법으로 지금 같이 해보고 있는 거고요. 그 기존의 구글 플레이 같은 경우에도 revoke라고 하는 거 눌러서 자, USB 디버깅 그 대화 상자가 뜨거나 또는 거기서 다른 옵션을 줘서 다시 에뮬레이터를 재시작하는 방법, 자, 이런 방법으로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자, 제일 그래도 심플한 방법으로 이걸 한번 바꿔봤습니다. 근데 이거는 여러분이 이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나 지금 에뮬레이터나 이런 게 계속 또 계속 버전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런 증상들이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뭔가 버그가 또 있거나 뭔가 안 되거나 또는 새로운 옵션이 생기거나 이런 경우가 있어서 지금 그거를 일부러 같이 이렇게 해보고 있습니다. 자, 에뮬레이터 실행하는데도 그래서 조금 시간이 걸리고 있네요. 근데 어쨌든 이 에뮬레이터를 정상으로 실행을 하거나 또는 여러분의 실제 단말을 연결을 해서 자, 이제 연결된 상황이라고 보고 진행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에뮬레이터가 실행이 됐고요. 자, 이제 앱 실행 버튼 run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아까하고 좀 다르게 나오죠. 자, Connected Devices라고 하는데 이제 정상적으로 뜹니다. 오프라인이라고 안 뜨죠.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이 이미지, 시스템 이미지라고 하는 거를 다른 타입으로 지금 다운로드해서 지금 생성을 하면 이렇게 보인다. 근데 구글 플레이 버전으로 해서 해야 되는 경우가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건 아까 얘기한 것처럼 USB 디버깅이라고 하는 거를 자, enable 시켜놓고 그 상태에서 연결을 하면 됩니다. 어쨌든 실제 단말 연결할 때도 그런 비슷한 상황들이 생기니까요. 생길 수 있으니까 자, 잘 보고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OK를 누르면 에뮬레이터 쪽으로 여러분이 만든 앱이 실행이 됩니다. 자, 에뮬레이터 쪽을 잠깐 기다려보면 되는데요. 지금 아래쪽에 지금 진행 상태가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자, 이 여러분이 만든 앱을 실제 설치 파일, APK가 설치 파일인데요. 설치 파일을 만들고 그 다음에 에뮬레이터로 옮겨주고 그 다음에 실행하는 것까지 다 자동으로 해줍니다. 그래서 그 과정이 끝나면 이게 앱이 딱 실행이 되는 거죠.
자, 이제 앱이 실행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떴죠. 자, 지금까지 여러분이 한 게 뭐예요? 프로젝트라고 하는 걸 새로 하나 만들고 그냥 실행한 거밖에 없어요. 그죠? 그 프로젝트 이름만 hello라고 지정을 한 거죠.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실제 앱이 하나 딱 만들어진 겁니다. 여러분이 실제 단말기 연결을 하고 실제 단말기로 실행을 해도 똑같이 실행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 실제 사람들이 쓸 수 있는 앱을 하나 만드신 거죠. 아, 제목만 이름만, 앱 이름만 딱 집어넣어도 이렇게 앱이 하나 만들어지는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여러분도 이제 앱을 개발할 수 있는 개발자가 된 거죠. 이제 준비가 다 끝난 겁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조금씩 바꿔보도록 할 겁니다.